치매 진단 후 자식들이 노린 건 어머니의 재산이었습니다. 둘째 딸은 다른 방법을 선택했습니다.
엄마, 요즘 깜빡깜빡 하시니까 제가 통장 관리해드릴게요.
돈 관리는 내가 할 수 있어.
엄마 걱정돼서 그래요. 앞으로 생활비도 드리고 병원비도 제가 챙겨드릴게요.
됐다. 괜찮다니까.
앞으로 계속 깜빡깜빡 하실 텐데 잊어버리기라도 하면 어쩌려고요. 엄마, 나 못 믿어서 그래요?
할머니는 잠시 곰곰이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는 딸과 괜히 다투고 싶지 않아 결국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.
그래, 내 말대로 하자꾸나.
그렇게 할머니는 결국 딸과 함께 은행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
53번 고객님 창구로 와주세요. 계좌 이체를 원하시는 거죠?
네.
이 한마디로 할머니의 2억 원은 모두 딸 명의로 이체되었습니다. 할머니는 딸이 관리해준다고 생각했지만 법적으로는 소유권이 완전히 넘어간 거였죠. 다음 편에 계속.